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은 6월 1주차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예정된 현장입니다. 첫 번째로 경기도 화성 내리지구에서 프라이드시티 자이를 분양합니다. 현재 기관 추천 특별 공급 진행 중으로 6월 4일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와 서해안 고속도로, KTX 어천역 등이 있으며 화성 봉담지구와 같은 생활권을 형성합니다. 도시개발 사업지구 내에는 초등학교와 공공청사, 공원 등이 계획돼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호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공고일 기준 화성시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 용현 학익지구에서 씨티오씨엘 1단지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5구에서 126, 1131가구로 6월 3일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올해 3월에 분양한 3단지 맞은편에 위치하며 주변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공원 용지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사업지구 내에서 첫 분양으로 공급한 3단지는 특별공급 평균 4.9대1, 일반 공급 당해 1순위 평균 12.6대1로 마감됐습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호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공고일 기준 인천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인천 거주자 기준 250에서 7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청약통장 예치금 확인하고 부족한 금액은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분양아파트에 신청하기 위한 주택 면적별 예치 금액은 청약 신청하시는 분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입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청약 예금과 부금은 전날까지 예치 금액 충족해야 됩니다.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세대 분리해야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 30세 미만의 자녀들은 공고일 전까지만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으며 일반 공급 1순위 신청을 위한 세대주 변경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